때는 2020년 8월 31일. 매일 똑같은 일상, 비슷한 문의로 인해 가끔씩 회의감이 밀려오곤 했었는데요. 그때 절 일깨워주는 전화 한 통이 있었습니다.
네, 수고 많으세요. 방송에 그 어느 지역이 떴는데요. 그 지역을 찾을 길이 없어요. 그 연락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 그래서 해녀 8사람이 해물을 이제 바다에서 채취해서 와서 즉시 해산물을 포차에서 공급을 하더라고요.
나이가 지긋하신 고객님이 어떤 곳을 간절히 찾고 계셨는데요. 어르신은 주말에 방영하는 한 프로그램에 나온 촬영지에 대해 문의하셨고, 촬영 장소에 나온 곳은 해녀 8분께서 직접 잡은 해산물로 포장마차를 운영하는 곳이라며 그곳이 참 인상 깊어 꼭 가보고 싶다 하셨어요. 우선 제가 알고 있는 곳은 아니었기 때문에 검색을 위해 여러 가지 질문을 드렸습니다.
방송국에 나온 거 문의이세요? 어느 방송국에 나온 거세요? 프로 알고 계세요? 김영철의 동네 한 바퀴 말씀해 주시는 거죠?
예.
22일 날 방송된 거세요? 29일 맞으시죠? 방송된 곳이 울산대교 전망대나 태화강 국가정원, 남산동굴, 한옥민박.
예.
고객님이 원하시는 장소를 찾기 위해 포털 사이트의 프로그램을 검색해서 방송사 홈페이지에 들어가 회차를 확인해 보았고, 해당 회차에 나온 장소들이 많아 블로그와 기사를 찾아보니 잘 정리해 놓은 포스트 하나가 보였습니다. 식당 번호는 없었고 대신 해당 장소를 확인할 수 있는 공원 번호를 발견하였습니다.
고객님, 그 식당이라고는 포차번호는 따로 나와 있지 않고 거기가 노천포차잖아요.
예. 네.
그래서 번호 따로 안 나와 있고 그쪽에는 거기가 대왕암 공원인데 그쪽에 연락처 번호를 안내해드려볼까요?
그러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오랜 검색 끝에 드디어 고객님이 원하시던 곳을 알려드리게 되어 매우 기뻤습니다. 사실 정확한 상호를 모르시면 안내해드리기가 어려운데 오랫동안 시간이 걸려서까지 찾아드린 이유가 있었습니다. 평생 여행을 가본 적도 TV에 나온 맛집 역시 가본 적이 없다고 하시는 고객님의 말씀이 마음에 걸렸기 때문이었어요. 번호를 정확하게 불러드리고 통화를 마무리하려던 그 순간
아, 이렇게 아주 긴 시간 잘 섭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네네, 아유, 이게 특별히 이제 조사하는 뭐가 있으면 최우수 등급을 드리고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이래서 저희가 살맛이 납니다.
아, 네.
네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건강합니다.
언제든지, 예, 언제든지 이용해주세요.
이렇게까지 고마워해 주시다니. 앞으로도 나의 도움이 절실한 고객이 있다면 더욱더 친절하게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열정적으로 찾아드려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언제든지 전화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